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가 베이징 동계올림픽 폐막을 하루 앞둔 십구일 이번 올림픽을 결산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중국은 금메달 여덟 개를, 세계 동계 스포츠는 십사억 명의 지지자를 얻었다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중국의 역할이 세계 동계 스포츠 지형을 바꿀 수 있다는 부제가 달렸습니다. 이번 올림픽을 바라보는 중국의 시각을 잘 엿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당연히 이번 올림픽이 성공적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먼저 중국 선수들의 활약과 중국인들의 높은 관심을 큰 수확으로 꼽았습니다. 중국은 이번 대회에서 이십일 오전까지 아홉 개의 금메달을 땄습니다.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세웠던 종전 최고 기록 금메달 다섯 개를 경신했습니다. 스키, 스노보드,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피겨스케이팅 등 금메달을 딴 종목도 다양해졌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십사억 명이라는 거대한 인구에도 불구하고 동계올림픽에서 눈에 띄는 성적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공동 칠 위 금메달 오 은메달 이 동메달 사를 기록한 이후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 십이 위 금메달 삼 은메달 사 동메달 이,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십육 위 금메달 일 은메달 육 동메달 이이다.